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 꿀팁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겨울마다 논란이 되는 주제, 바로 SUV와 세단, 눈 치우는 순서가 왜 달라야 하는가? 입니다. 딱 30초만 들으면 아하, 이래서 다르구나 하고 바로 이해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세단이 먼저 치워야 할 부분, SUV가 먼저 치워야 할 부분, 같은 실수를 했을 때 누가 더 위험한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겨울 안전운전 꿀팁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겨울 아침 서둘러 주차장에서 출발해야 하는데 차 위에 눈이 왕창 쌓여 있으면 보통 사람들은 어차피 다 똑같이 치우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SUV와 세단은 눈이 쌓이는 구조부터 다르고 시야 확보 방식도 다르고 치우는 순서가 잘못되면 사고 위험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사실은 잘못된 눈 제거 순서 때문에 생기는 사고의 절반이 차량 종류와 직접 관련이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SUV와 세단은 눈 제거 순서가 달라야 하는지 정확하고 간단하게 누구보다 알아보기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SUV는 위에서 아래로, 세단은 앞에서 뒤로 치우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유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SUV와 세단, 눈 치울 때 같은 방식으로 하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남겨주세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SUV와 세단의 눈 쌓임 구조가 완전히 다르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차가 크냐 작냐 정도만 생각하지만 SUV와 세단은 눈이 쌓이는 구조 자체가 달라서 치우는 순서도 달라져야 합니다. 1. SUV 루프가 크고 평평해서 눈이 저장된다. SUV는 루프 지붕가 넓고 거의 평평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한밤 사이 눈이 오면 눈이 그릇처럼 담겨버리고 차를 움직이면 이 눈이 그대로 앞으로 쏟아져 내려오고 심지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전면 유리를 덮기도 합니다. 즉 SUV는 지붕에 쌓인 눈을 가장 먼저 치워야 사고가 안 생깁니다. 특히 SUV는 키가 높아서 운전석에 앉아서는 지붕 위 상태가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외관상 깨끗해 보여도 위에 3에서 5cm 눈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이 세단, 루프가 작고 경사가 있어서 눈이 자동으로 미끄러진다. 반대로 세단은 루프가 SUV보다 좁고 경사가 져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쌓여도 주행 중 대부분 뒤로 미끄러져 떨어지거나 트렁크 라인에 모입니다. 즉 세단은 앞 유리와 보닛 뒤 눈부터 치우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왜냐하면 세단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건 전면 유리 시야 확보와 와이퍼 얼음 끼임 문제가 훨씬 심하기 때문이죠. 3. 구조 차이를 무시하면 벌어지는 일. SUV가 지붕 눈을 안 치우고 가면 브레이크 순간 눈이 한꺼번에 앞유리로 쏟아져 시야가 0이 됩니다.
이건 실제 사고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세단이 앞유리를 대충 치우고 가면 주행 중 바람에 얼었던 눈이 다시 붙고 와이퍼가 얼음 덩어리에 걸리면서 고장이 나거나 시야가 부분적으로 가려져 측면 사고가 발생합니다. 이처럼 문제의 원인이 SUV는 위에서 떨어지는 눈, 세단은 앞에서 붙는 눈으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는 구조적 차이를 설명드렸고, 파트 2에서는 눈 제거 순서를 잘못하면 각각 어떤 위험이 생기는지 사고 사례 중심으로 설명드릴게요. 다음 파트로 가시죠. 파트 2. 눈 제거 순서를 잘못하면 생기는 실제 사고 위험. 이제 SUV와 세단이 왜 다른 순서를 가져야 하는지 사고 관점에서 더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눈 치우는 순서 하나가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1. SUV가 지붕 눈을 마지막에 치우면 생기는 위험. SUV는 지붕이 크고 평평합니다. 눈이 쌓이면 한 번에 2에서 5kg씩 쌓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걸 안 치우고 출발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브레이크 순간 지붕 눈이 앞으로 와르르 쏟아짐. 앞유리가 순식간에 하얀 화면이 되고 2, 3초 동안 아무것도 안 보이는 블라인드 구간 발생. 후속 차량이 뒤에서 추돌할 가능성 급증. 특히 교차로에서 브레이크를 밟을 때 이 사고가 가장 자주 일어납니다. 그 3초 동안은 정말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 때문에 측면에서 오는 차량, 자전거, 보행자까지 모두 보이지 않습니다. 이 세단이 앞유리를 나중에 치우면 생기는 위험. 세단은 구조상 지붕보다는 앞유리 주변에 문제가 집중됩니다. 눈가 얼음이 조금만 남아있어도 주행 중 와이퍼가 얼음에 걸려 고장. 시야 일부가 비어있어도 측면 사각지대 발생. 주행풍으로 눈이 다시 얼어붙으면서 시야가 더 좁아짐. 안쪽 성에가 다시 차면서 이중 시야 방해 발생. 특히 세단은 보닛의 열이 앞유리 쪽으로 바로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SUV보다 앞유리가 더 쉽게 얼어붙고 눈을 남겨두면 얼음판이 되어버립니다. 즉, 세단은 눈 제거 순서에서 앞유리 보닛 지붕이 필수입니다. 또 하나의 중요 포인트. SUV는 키가 높아서 눈이 쏟아지는 바위 같은 사고 위험이 있고, 세단은 앞유리 얼음 때문에 빙판 시야 사고 위험이 있습니다. 위험의 종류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순서도 달라져야 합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SUV 정답 순서, 세단 정답 순서, 눈 제거 시 실수 3가지를 아주 간단하고 정확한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가보시죠. 파트 3. SUV 세단 눈 제거 정답 순서와 실수 3가지 체크리스트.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SUV와 세단 각각 눈을 어떻게 치워야 가장 안전한가? 딱 1분 만에 전체 흐름이 머릿속에 정리되실 거예요. 1. SUV 눈 제거 정답 순서. SUV는 높이와 넓은 루프 때문에 눈이 쌓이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무조건 위에서 아래로 치워야 합니다. 루프부터 치우기. 가장 위험한 부분. 남으면 주행 중 100% 쏟아짐. 루프를 마지막에 치우면 이미 앞유리에 새로 떨어져 또 진행해야 함. 앞유리 A pillar 주변 제거. 브레이크 순간 쏟아진 눈이 다시 쌓일 수 있으므로 두 번째로 처리. 보닛, 안개등, 전조등 주변. 앞차에게 눈 날림 위험 제거. 트렁크, 범퍼, 휀더 주변 마무리. 공기 역학적으로 남은 눈이 뒷차 쪽으로 날아감. 핵심 SUV는 위앞 아래 뒤 순서. 2. 세단 눈 제거 정답 순서. 세단은 지붕 경사가 있고 가장 취약한 곳이 앞유리와 와이퍼 존입니다. 앞유리와 와이퍼 주변이. 세단은 와이퍼 얼음 끼임이 가장 심각한 사고 요인. 와이퍼 고장은 시야 상실 사고. 보닛 램프 주변. 주행풍에 얼음이 날려 눈이 다시 붙는 걸 방지. 지붕. SUV만큼 대량의 눈이 쌓이지 않지만 마무리 단계에서 치워야 함. 핵심 세단은 앞 아래 루프 순서. 3. 눈 제거 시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3가지. 실수 1. 시동부터 켜고 히터 켜놓고 기다린다. 열기로 녹이려고 하면 입김 얼음과 안쪽 성에가 생겨서 더 늦어짐. SUV는 루프 눈이 얼어 단단해져 더 위험. 실수 2. 와이퍼로 눈을 밀어낸다. 와이퍼 고장의 70%가 이 행동. 세단은 와이퍼 모터가 먼저 나가고 SUV는 암이 휘음. 실수 3. 앞유리만 치우고 출발한다. SUV는 루프 눈이 떨어져 화이트아웃. 세단은 주행풍에 눈 얼음이 다시 들러붙음. 마지막 파트에서는 전체 요약, 겨울 차량 눈 관리 팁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시죠. 파트 4. 최종 정리 및 실전 팁. 이제 SUV와 세단, 눈 제거 순서가 왜 달라야 하는지 전체 흐름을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1. 10초 요약 SUV vs 세단 눈 제거 핵심 정답. SUV는 지붕부터. 루프가 넓고 평평해서 눈이 저장되기 때문입니다. 남겨두면 주행 중 그대로 앞유리로 무너져 내려 화이트아웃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단은 앞유리부터. 앞유리, 와이퍼 구역이 가장 취약하고 얼음이 조금만 남아있어도 바로 시야 방해와 와이퍼 고장이 발생합니다. 즉, SUV는 위앞 아래, 세단은 앞 아래 위. 이 순서만 지키면 겨울 사고 70%에서 80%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실전 팁 4가지 오늘 당장 써먹는 겨울 눈 관리법. 첫 번째, 눈이 내린 날은 출발 전 3분만 투자하기. 지붕, 앞유리, 보닛을 빠르게 훑기만 해도 사고 위험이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두 번째, 와이퍼는 손으로 들어올리고 주변 눈 먼저 제거. 특히 세단은 와이퍼 주변이 약점인데 여기를 먼저 치우면 성에 발생 속도가 확 줄어듭니다. 세 번째, SUV는 발판 문틀 라인 눈 덩어리도 꼭 제거. 문틈 얼음이 생기면 문이 얼어 닫히지 않거나 러버 몰딩 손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지붕 눈 확인은 의자나 발판 활용. SUV는 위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육안 체크 없이 그냥 출발하는 게 가장 위험합니다. 작은 휴대용 발판만 있어도 사고 90%가 예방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겨울철에는 눈 때문에 차가 위험해지는 게 아니라 눈을 잘못 치우는 습관 때문에 더 위험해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SUV와 세단의 눈 제거 순서는 생각보다 작은 차이 같지만 막상 사고 상황에서는 생명을 지키는 큰 차이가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놓치기 쉬운 겨울 운전 습관, 안전 꿀팁, 차량 보호 방법까지 더 다양하고 알찬 지식을 담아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따뜻하고 안전한 겨울 운전하시고 저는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